이슬비묵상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마른 뼈들이 살아나다라는 말씀으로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생기로 마른 뼈들이 살아나 군대가 되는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이것은 죽은 것과 다름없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우리를 죽음 같은 절망에서 건지십니다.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무덤 같은 바빌로니아에서 이끌어내셨습니다. 차라리 죽는 게 낫다고 싶은 절망의 시간을 만나더라도 조금만 견디십시오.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반드시 살아나게 하실 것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 공동체의 생명은 말씀과 성령에서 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하나님의 호흡이 들어갔을 때 마른 뼈들이 살아있는 군대가 된 것처럼 말씀에 귀 기울이고 성령의 이끄심에 민감할 때 우리 공동체가 힘차게 살아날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말씀과 성령에 힘입어 힘차게 살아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